특강 영어 십사 강의 사 번. Glass 유리는 afford는 뭐뭐 하다, 뭐뭐 주다, 여유가 있다. Transparency는 투명함, 투명함을 준다. 유리는 투명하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its 그것의 유리의 physical 물리적 구조 있죠. 투명하긴 해. 하지만 얘의 물리적 구조는 block 막죠. The passage of most physical object. Physical은 물리적, object 물체죠. 대부분 물리적 물체에 이렇게 통과를 하지 못하도록 해요. 왜냐면 여기 유리가 있으니까 여기 통과가 안 되죠. 유리는. As a result 그 결과 그냥 순서 맞춰서 할게요. 이제 유리는 seeing through 이게 통과해서 볼 수 있도록 한대요. through 통해서 볼 수 있도록 해준대요. 근데 not passage 통과는 안 된대요. 공기나 또는 most 대부분의 physical 물리적 물체가 통과는 되지 않는데요. 보는 거는 돼요. 통해서 through 통해서 seeing 보는 건 돼요. 근데 물리적 물체는 안 돼요. Blockage 막히는 거죠. 통과가 안 되는 거야. 여기가 이게 통해서 유리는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통과가 이렇게 땡 안 돼. 이거는 can be considered 생각될 수 있대요. Anti-affordance라고. Anti-affordance는 행동 유도성. 통과가 땡 안 되는 게 행동 유도성. 뭐냐? 특정 행위를 하게 하는 사물의 특성. 그러니까 이게 안 돼. 통과가 안 되는 게 anti-affordance란 말이에요. The prevention of interaction. 상호작용을 막는 거 있죠. 유리는 이런 게 있단 말이야. To be effective. 효율적이기 위해서 이때 to는 부사의 목적, affordance랑 anti-affordance는 have to be discoverable. 어, 발견할 수 있어야 된대요. Perceivable, 인지할 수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게 유리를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기 위해서 이게 통과가 되는, 그러니까 상호작용을 막는 것이 보여질 수 있어야 된다. 근데 this 이거 있죠. 이게 상호작용을 막아야 되는 거 있죠? 이거는 어려움을 줄 수 있대요. With glass 유리한테. The reason 이유야. We like glass. 우리가 유리를 좋아하는 이유 있죠. 이유는 뭐냐면 유리의 상대적인 invisibility, 보이지 않는 것. 말을 좀 어렵게 하면 비가시성이다. 하지만 이러한 측면이야. 유리의 비가시성이니까는 어 이렇게 된 거죠. 투명한 거 이거란 말이야. 아주 유용하대요. 보통의 창문에서는. 근데 유리의 그 비가시성 이렇게 어 이렇게 투명한 거 있죠. 아주 도움이 돼. 밖에가 보이니까. 안 그러면 좀 답답해요. 근데 가린대요. 그것에 anti-affordance를 행동 유도성을 가린단 말이에요. 이게 막는 거 있잖아. 얘가 통과가 안 된다는 사실을 갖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도록 해요. Property는 특징을.
Blocking passage, 통과를 막는 행동 유도성의 특징을 얘가 투명하기 때문에 통과를 막는다는 사실을 hide, 가린다, 모른다. As a result, 그 결과 어떻게 돼요? 얘가 통과가 안 된다는 사실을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돼? Bird, 새. 새들이 often try to fly through window. 종종 창문을 이렇게 통과해서 날아가려고 하는데 땅. 그리고 every year, 매년 numerous, 수많은 사람들이 injure themselves. 사람들도 이제 여기도 땅 다친대요. When they walk through closed glass door. 그들이 닫힌 문으로 이렇게 갔을 때 혹은 large 커다란 picture window로 갔을 때, picture window는 전망창. 투명창을 통과해서 걸어가려고 할 때 다친다. 사람도 유리에 부딪히고 새도 유리에 부딪힌다. 만약에 affordance나 anti-affordance가 cannot be perceived, 인지되지 않죠. 어, 얘네가 잘 뭐 안 보여. 얘가 통과가 안 된다는 사실을 갖다 잘 몰라. 그럼 몇 가지 means는 방법. 몇 가지 수단이 있죠. 시그널 알리는, 존재를 알리는 수단이 is required, 필요로 된다. 요구로 되어진다. 끝.